뭐래 이 그지 새끼가.
왜죠? 왜 그렇게 생각해요? 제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거지라는 걸 어떻게 확신하죠? 연애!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.
그러니까 왜 어 이거 내가 봤던 장면이다 싶은 그런 거요. 내가 죽는 건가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뭐라고 설명하기 좀 그런데 비슷해요. 뭐가 보이려면 다 보이던가. 저 좀 도와주세요! 천재인 형사님?
저 아저씨 똥 밟았다.
저도 저만의 수사 노하우라는 게 있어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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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? 지금 너랑 장난치는 걸로 보이지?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뇌 정보 전달 회로가 꼬이는 현상.
데자뷰 같은 게 아니고요.
아니면 망상장애. 또, 또, 또. 피해자한테 과하게 감정이입한다.
진범 잡아야죠.
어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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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